f(x) 무슨 함수? 기함수죠. 자, 자, 얘는 무슨 함수? 우함수죠. 자, 곱하면 무슨 함수된다그지 어, 어, 이거 그거죠. 끽끽니까 그러니까 얘가 기함수 기함수지? 잠깐만 얘들아. h(x)를 미분하면 무슨 함수가 될까? 될까? 어, 아그그 h 파인스인데. 그게, <laughs> 그게 우함수야, <우암수야, 웃음> <기암수야>. 기함수야? <laughs> 우함수겠죠얘 자, 바바바바 함수? 바함수바바봐바바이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결국 바함수기함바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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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바전개바서 접근할 수 있을까? 전개해볼게 x h 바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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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 hx, dxu 이렇게 나눠서 접근해볼게요. 그럼 얘들아 이거 봐봐. 봐봐. 이거 무슨 함수야? h prime x? 우함수였어 x는, x는 무슨 함수의 대표 친구야. 친구야. 그러면이것도 그러면 뭐야? 오끼끼잖아 그럼 얘기도 기함수잖아. 그럼 기함수 위끝과 아래끝 절댓값과 고반대면 저 천적 낭 얼마나 나와야 돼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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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자 그럼, 그럼 여기, 여기 가볼게. h prime x 뭐였다고? 오함수에서 미분 적... 접근하면 10배, 2배 2배해서 0부터 3까지 h p r i x dx 하나하나가 계속 같죠? 근데 이거 얘네, h prime x 정적, 정적 아니, 부정적 남는 얼 나? 뭐가 나와야 시기기? h x 보면 10 h x 0부터 3까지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이게 결국 뭐랑 뻗친 거야? 1 0 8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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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8